안녕하세요. 블루밍소입니다. 오늘은 애정하는 액세서리와 신상 블러셔 하울을 가져왔는데요. nyunyu라는 액세서리 브랜드에서 구매한 귀걸이와 제가 요즘 너무 애정하는 네이밍의 블러셔를 소개할게요. 첫 번째 블러셔는 피치 베이지 컬러의 헤일로입니다. 곱고 보송한 입자가 끼임없이 피부에 밀착되며 컬러 자체가 굉장히 자연스럽게 올라와 데일리로 부담스럽지 않은 제품입니다. 잘 보시면 빰에 은근하게 올라온 피치빛이 보이시나요? 여기에 잘 어울리는 귀걸이를 소개할게요. 상큼한 레몬 컬러와 골드박이 잘 어울리는 심플한 귀걸이입니다. 요즘은 드랍 타입보다 이렇게 귀에 딱 맞는 귀걸이가 더 예뻐 보이더라고요. 쉐입은 심플하지만 컬러감이 예뻐 포인트하기 좋은 귀걸이입니다. 한쪽에 다른 귀걸이를 껴볼게요. 언밸런스하게 하는 것도 나름 매력 있는 것 같아요. 블러셔 색감이 잘 안 나온 것 같아 한 번 더 발라볼게요. 은근하게 살구빛이 도는데 여러 번 바른 걸 감안했을 때 굉장히 자연스러워요. 덧발라도 크게 뭉치는 느낌 없이 가벼웠어요. 매일매일 자연스럽게 쓸 피치 베이지 계열을 찾으신다면 추천드릴게요. 이상 헤일로였습니다. 두 번째 컬러는 흰기가 가득한 딸기 우유빛 컬러 야미입니다. 쿨 톤이신 분들에게 데일리로 찰떡일 것 같은 너무 예쁜 컬러예요. 전 웜 톤에 가깝지만 제 얼굴에도 뜨지 않고 잘 맞았어요. 컬러 너무 예쁘죠? <laughs> 이 컬러도 굉장히 자연스럽게 발리기 때문에 데일리로 쓰기 너무 좋아요. 시간이 지나면 붉게 올라오는 블러셔들이 있는데 이 제품은 뽀얀 컬러가 그대로 있어 좋았어요. 여기에 어울리는 귀걸이를 매치해볼까요?
올해의 컬러가 클래식 블루인데 딱 트렌디한 컬러감의 귀걸이에요. 좀 더 pale한 하늘색과 클래식 블루 컬러가 조화롭고 쉐입도 독특해서 예뻤어요. 우유빛 핑크 블러셔와 잘 어울릴 것 같아 매치했어요. 어떤가요? 어울리나요? <laughs> 이 컬러 쿨 톤 분들은 꼭 믿고 사세요. 이 귀걸이도 다른 디자인의 귀걸이가 함께 매치되어 있어 바꿔 껴볼게요. 전 처음 버전이 더 예뻐 보이네요. 클래식한 느낌과 트렌디한 컬러가 만나 조화를 이루는 귀걸이라 추천드려요. 다시 처음 착장으로 껴볼게요. 세 번째 블러셔는 매력적인 베이지 컬러 토스트입니다. 그냥 보는 것보다 바르는 게 더 매력적인 컬러예요. 자칫 베이지 컬러는 피부가 탁해 보일 수 있는데 이 컬러는 무드만 딱 예쁘게 입히는 느낌이라고 할까요? 같이 매치한 귀걸이는 가꾸은 프레즐 쉐입의 귀여운 실버 제품입니다. 모양도 너무 귀엽고 은제품이라 데일리로 딱이에요. 귀에서 안 빼고 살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디자인이라고 할까요? 은은하게 베이지빛이 도는 블러셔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귀걸이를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. 요즘 핫한 링 귀걸이 타입이에요. 심플하지만 도톰한 쉐입이라 존재감이 있어요. 딱 깨끗한 느낌이라 어느 옷이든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베이지 블러셔 좋아하는 분이라면 텁텁함 없이 예쁜 무드를 주는 이 제품 추천드려요.
마지막 컬러는 우유 가득한 살구빛 블러셔 베시풀입니다. 제가 소개해드리는 블러셔 중 제일 티가 안 나는 컬러예요. 은근하게 살구빛이 도는데 여러 번 바른 걸 감안했을 때 굉장히 자연스러워요. 피부가 이십일 호 이상으로 어두우신 분이라면 별로 바른 티가 안 날 수 있어요. 네이밍 플러피 파우더 블러쉬는 전반적으로 컬러감이 강하게 올라오기보단 맑고 깨끗한 분위기를 up시켜주는 것 같아요. 베시풀 블러셔와 어울리는 체인 쉐입의 링 귀걸이를 보여드릴게요. 체인 모양이 섬세하게 들어가 있어 심심하지 않은 디자인이에요. 이 아이 또한 실버 제품이라 어느 착장이든 매치하기 좋은 제품일 것 같아요. 얼굴이 하얗고 봄 웜 톤을 가진 분이라면 베시풀 컬러 추천드립니다. 지금까지 저의 애정하는 액세서리와 블러셔 하울이었습니다. 액세서리 구매처는 더보기란에 제가 더 자세히 적어둘게요. 오늘도 저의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